일단 나무를 캐. 빨리 돌 장비부터 만들자. 엔더 드래곤 뭐 별거 없어. 그냥 안 죽으면 돼. 어, 안 죽으면 돼. 보니까 마을을 찾아야 돼, 먼저. 마을이 최우선이다. 세 번이 아니라 그냥 이거 첫 번째 만에 깰 수 있는 거야, 이거. 오, 마을이다, 마을이다! 오, 나이스, 나이스. 어, 빨라, 빨라. 빠르게 찾았어. 아, 마을 찾은 거 너무 좋다. 밤 되기 전에. 아주 순조로워. 어, 철골렘도 있네. 다들 철골렘 잡아서 막 철 수급하던데. 골렘 잡아서 철을 좀 얻을까? 어, 하드코어긴 한데 뭐 할 수 있지 않으려나? 제발! 오! <laughs> 아, 씨. 그냥 지훈아 깝치지 마. 어? 그냥 안 죽으면 깨는 거야. 안 죽으면 깨는 거라고. 아니, 개 같은 거. 아, 아니 안 죽으면 되는데 왜 쓸데없는 짓을 하다가 죽지? 오, 마을, 마을, 마을! 오케이, 금방 찾았어. 안녕하세요. 예, 신세 좀 질게요. <laughs> 여기도 철골렘 씨가 계시네. 아, 근데 철골렘 진짜 잡고 싶다. 미치겠다 진짜 철골렘. 야, 일단 잘까? 예? 아니, 누구신데 저희 집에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죠? 일단 광질부터 좀 할까? 아, 이제 진짜 조심해야 된다. 오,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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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 어, 뭐야. 우와! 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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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. Nice, nice. 다섯 개? 여섯 개? 어, 여섯 개 너무 좋아. 나이스. 네, 이러면 이쪽 동굴에 뭐 더 볼 게 있나? 다 턴 거 같긴 한데. 나이스 샷. 아! 오, 잠깐만요.
와, 어, 무서워. 아, 근데 확실히 어, 어려움 한번 깨고 오니까 뭐 가볍네요. 이 정도는. 음, 하하. 아, 아, 뭔가 좀 많이 높이 올라온 것 같은데? 높이 올라온 김에 나가야 되나? 어, 일로 나가면 밖인가? 어? 밖이다. 어? 어, 여기 내가 들어왔던 동굴이네. 오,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나가지 뭐. 오, 무사귀환했다. 와. 일단 다이아 스물일곱 개. 오케이, 이 정도 수확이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아, 내일 또 준비해서 해보자.